안녕하세요. 부채아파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칼라폼으로 액괴를 한번 만나, 만들어 볼 거예요. 요 아이, 아모스 칼라폼, 아, 아이폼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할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먼저 여기 있는 그릇을 준비하고 뚜껑 열어주고, 와우. 그 다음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또 따뜻한 물이어도 괜찮아요. 그 다음 아이폼을 뜯어주고 아이폼을 뜯어주고 자, 오, 오늘따라 쓰레기가 많은걸. 쓰레기가 많으니 좀 불편해. 으악, 불이 안 켜졌잖니. 와우, 밝은데? 그 다음 아모스 아이폼을 열어주고 조금만 뚝 뜯어주고. 오늘은 물이 좀 조금밖에 없어서 이거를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한 요 정도만 준비해줘요. 아이폼을 닫아주고 잘 닫혔다. 그 다음 여기에 아이폼을 넣어주세요. 으이, 네, 알겠습니다. 네, 수제비 나갑니다. 수제비, 수제비, 수제비 있음, 수제비 하고 있습니다. 수제비 하나에 오천 원. 지금 뭐 하는 짓이지? 우려야 하니 우릴 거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이걸로 우릴 거예요. 음, 잘 우려지는걸. Yes, no. Yeah, yes로는 또 뭐야? 그 다음 이거를 칼라폼을 이렇게 꾹꾹 우려, 이렇게 하고 우려주세요. 이렇게 노래는 흐르고. 신비아파트 오프닝 큐! 와!
빠이빠이! 이거를 계속 우려주고 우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다 우렸으면, 어머야, 배터리가 없대요. 이렇게 다, 다 이렇게 우린 후에 이거를 건져내서 닦아주고요. 이렇게 잘 닦아주세요. 잘 닦아주고 닦아주고 우린 후에 망 우린 후에 여기 있는 망을 준비하고, 여기에 그릇 있죠? 그릇. 다른 그릇. 이거 여기 있는 그릇 말고요. 그릇을 하나 더 준비하고 이렇게, 이렇게 걸러주세요. 걸러내주고, 이게 지금 정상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을 건데요. 저는 여기 아모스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 이, 마, 아모스 물풀 뜯어줄게요. 물풀을 열어주고, 잠시만요. 물풀을 넣어주고, 물풀을 넣어주고, 아모스 물풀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종이나라에서 쓰는 요거 착풀을 넣어주고, 착풀을 넣어주고 닫아주고, 엄마야, 섞을 거 섞을 거 찾았다. 섞을 걸로 섞어주고, 섞을 걸로 섞어주고 섞어주고 왜 잘 섞었으면 잘 섞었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소다를 넣어주고 베이킹 소다는 이게 베이킹 파우더라고 팔아요. 잘 섞어주고 와우, 소다를 한 번 더 넣어주고 넣, 넣을 때는 소, 숟가락을 꼭 사용해주세요. 안 그럼 흘, 흘러서 안 좋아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엄마, 에, 소다를 흘렸어요. 소다를 일단은 이만큼 많이 넣으면 물이 생기니 조금, 조금만 넣어주고. 소다를 근데 많이 넣으면 안 좋지만 많이 넣으면 좋은 점도 있어요. 색이 섞이지 않아요. 좋죠? 베이킹 파우더 흘린 거는 넣어주고 닦아주고 또 이렇게 닦아주고 닦아주고 물도 닦아주고. 자, 섞을 걸로 섞어주고 잘 섞어주고 잘 안되면 다시 계속 섞어주세요. 으악! 잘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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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로 꼼꼼히 닦아주고 휴지로 꼼꼼히 닦아주고 그 다음에는 공사 우린물을 준비하고 공사 우린물을 이걸로 세, 이, 이런 숟가락으로 세 스푼만 넣어주고 다음 섞어주고 그 다음 여기서 또 네 숟가락을 넣어주고 세 숟가락을 더 넣어주고 총 열, 열 숟가락을 넣어주세요. 다음 잘 섞어주고 이렇게 잘 섞어주고 자, 붕사 우린물을 두, 세 스푼, 아니 네 스푼만 더 넣어주고 네 스푼만 넣어주고 뚜껑을 닫아주고. 근데 저거 물 아니에요? 물인데 어떻게 뭉쳐요? 하는 분들이 있어서 말하는데 이거는 붕사 우린물을 제가 이렇게 빼놓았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보니까 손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다를 좀 더 넣었어요. 소다를 넣었어요. 이렇게 소다 이렇게 녹으면서 퍼지더라고요. 그래도 뭉치는 건 당연해야 해요. 이렇게 섞어주고, 음, 웁스. 이렇게 섞어줬어요. 이렇게 손에 안 묻나 확인하고 손에 묻으면 닦아주고. 이게 소다를 꽤 많이 넣어야 하더라고요. 양이 많으니 좀 더 넣어주고. 많이 넣었나 싶었는데 많이 넣은 게 아니더라고요. 잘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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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안 묻으면 좀 묻네요. 이렇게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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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된다 싶으면 소다를 좀 더 넣어주고 소다를 이번에 좀 많이 넣어주고 또 넣으면 안 되니까 이만큼만 더 넣어주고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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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마블링이 생길 것 같았어요. 어? 물이 되어버렸어요. 두두두두. 안 뭉치면 물풀을 넣어주고 착풀을 넣어줬어요. 물풀을 더할 때는 착풀이 좋아요. 착풀을 넣어주고 풀을 닫아주고 여기에 섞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뭉쳐요. 엄청 많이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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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니까 이렇게 섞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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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계속 할 거예요. 계속 시작! 계속. 신기하구만. 안 뭉치면 필살기를 사용할 거예요. 여기 있는 요 옥수수 전분맛! 옥수수 전분을 여기다 넣어주고 옥수수 전분아 나와라. 옥수수 전분 맛이 사라지더군요. 한 요만큼만 더 넣어주고 닫아주고 섞어주고 다음 휴지로 닦아주고 그래서 오늘 거는 실패였어요. 이렇게 하도 안 뭉치더라고요. 하도 안 뭉쳐서 실패해버렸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